천 성씨. 본관은 영양, 단본으로 전해진다. 영양은 중국 노나라의 지명이다. 증보문헌비고에 따르면 영양 외에도 개성, 강화, 광주 등 무려 구십칠 본이 있으나 모두 영양천씨의 세거지를 나타내는 데 불과하다. 영양천씨 세보에 따르면 시조는 명나라 초기의 조신인 암이며 그의 후손이 영양에 세거하였다고 한다. 중시조 만리는 명나라 조정의 무신으로 있다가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때 명나라 장수 이여송 휘하의 영량사 겸 총독장으로 아들 상희와 함께 조선에 들어와 참전하여 평양, 곽산 등지에서 대승을 거두었다. 그는 정유재란 때에도 많은 전공을 세웠는데 명나라 군사가 철수한 뒤에도 그대로 남았다가 귀화하여 화산군에 봉해지고 후일 총장공의 시호를 받았다. 그의 저서도 사암선생 문집 이 권이 전하고 있으며 전북 남원시 금지면 방촌리에 있는 그의 묘는 세칭 천장군묘로 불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한국 영양천씨의 역사는 겨우 사백 년에도 못 미친다. 그러나 만리의 후손으로서 조선 후기의 문, 무과에 나아가 관계에 진출한 사람이 적지 않다. 두 아들 중 첫째인 상은 뒤에 한성부 좌윤 겸 오이도 총부도 총관을 지냈고 둘째인 희는 사헌부장령을 지냈다. 한편 문과 급제자로는 철종 때의 일성, 고종 때의 광록이 있고 위영은 고종 때 성리학자로 이름이 높았으며 무신으로는 영조 때의 세필, 헌종 때의 우대, 고종 때의 상하 등이 있다. 또 한 사람 수경이 빼어났다. 그는 순조 때의 시인으로 옥류천 근처의 소나무 바위 송석 아래 초당을 짓고 송석원 시사라는 시동인 모임을 만들었는데 당시 시인으로서 여기에 참여하지 못하면 격이 떨어진다고 여길 만큼 유명하였다. 이 모임은 서민문단의 모체가 되어 한국 문학 사상 큰 발자취를 남겼다. 이 밖에 근세 국권 비탈을 전후하여 항일 독립 전선에서 활약한 인물이 많은데 한말 이강년의 좌익장으로 활약한 보락을 비롯하여 고종 때 외부지사를 지내고 도미, 안창호와 함께 독립운동을 벌이고 상하이 임시정부에 참여한 세헌, 천구백십구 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강우규 등과 노인단을 조직하여 활약한 수점, 육일공 만세운동과 일제 말기 신사참배 거부로 옥고를 치른 성결교 목사 세광 등이 있다.
천구백육십 년도 국세조사에 따르면 인구 오만 칠천오십칠 명으로 성별 순위는 이백오십팔 성 중 제오십삼 위였고 천구백팔십오 년도 조사에서는 이만 삼천사백십이 가구의 구만 칠천사백십이 명으로 순위는 이백칠십사 성 중 역시 제오십삼 위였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